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됐다. 가습기 됐다. 자, 어서오세요. 담배 연기 아니에요, 님들. 가습기예요. 아, 베이, 가오, 아드레날린, 호행, 김준원, 감자, 가온, 두한, 현준차, 행님차 반갑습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뺑뺑이 옐로우? 아, 가습기에서 좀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아. 아이씨, 가습기 좀 닦아줘야겠다, 이거. 네, 오늘도 좀 늦었네요, 여러분들. 그 패치 관련된 거는 아직 오늘 안 나온 것 같아요. 패치가 다음 주 아닌가요? 네, 다음 주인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제하. 어쩔 수 없어요. 이 시간대밖에 시간이 안 돼. 예. 하. 자, 잠시만요. 설정 좀 하고.
오케이. 카스 어디있지? 됐다. 아, 여러분들 잠깐, 예. 잠깐 우리 뭐라고 해야 될까? 잠깐만요, 여러분들. 내가 사진을 몇 개 좀 골라왔는데 이거 그냥 몇 개만 볼까, 님들? 이거 내가 찍은 사진인데 이거 잠깐만요. 이거 공개해도 되겠지? <laughs> 아, 이거 괜찮아? <clears throat> 예. 아, 이거 허허허허. 아, 이거 고민되는데? <clears throat> 윤사님 반갑습니다. 아, 이거 공개해도 되나? 사진? 잠깐만요. 잠깐만요, 님들. 예. 잠깐만. 아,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 잠시만요. 아니, 이게 뭐냐면은 넥슨 가서 찍은 사진인데 이건 괜찮겠지 뭐. 넥슨 가서 찍은 사진인데 이거 뭐 괜찮겠죠 뭐. 예. 자, 일단은 여러분들 조금만 뭐 어제 본다고 했으니까. 아, 별거 아니에요. 예.
잠시만요. 이것도 왜 이러지? 아, 또 렉 걸렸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잠깐만요. XSplit 또 먹통이네. 아, 야, 잠깐만, 또! 아씨, 이상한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제발. 님들, 나 화면 또 멈췄지? 빨리 채팅을 쳐줘요! 화면 멈춘 거야? 안 돼, 멈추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저 보여요? 아, 화면이 갑자기 정지됐어. 검은 화면이죠? 이럴 수가. 아, 이거 재밌는 사진 있는데. 아, 이거. 잠깐만. <clears throat> 아, 여기 2019년 그라신요 찍힌 사진 있는데. 아, 잠깐만요. 아, 돌아버리겠다. 잠깐만요. 이거, 아, 씨. 잠깐만. 아, 나 미치겠네. 컴퓨터. 예, 컴퓨터를 하나 진짜 빨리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약간 조금 버벅거리는 게 심상치가 않아, 지금. 이거 잠깐만요, 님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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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방, 리방 좀 할 수 있어요, 리방.